반갑습니다. 지성과 미모의 사주세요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사주세요 명리학 나누고 함께 공부하는 오픈 채팅방을 개설을 했습니다. 개설한 목적은 뚜렷해요, 여러분. 우리 공부하다 보면 어때요? 아, 이게 합이었나? 이게 충이 먼저인가? 아, 이런 일주는 이렇다는데 이게 뭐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이게 뭐예요? 명리학 공부하다 보면 저도 그래요. 머릿속에서 뭐가 계속 떠오릅니까? 편관이 계속 떠오르는 거 아닙니까? 나를 계속 이렇게 억압, 하고 억압시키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을 조금이라도 좀 해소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이 오픈 채팅방을 만드는 이유입니다. 예. 어, 제가 막 몸을 던져서 여러분들 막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 이 오픈 채팅방의 주인공은 여러분들이에요. 제가 이 오픈 채팅방 멤버들끼리만 어, 이렇게 두 가지를 하려고 지금 계획 중이에요. 예. 주 일 회 사주감명 라이브 방송, 또 월 일 회 일간별 월운세 함께 공유를 하려고 합니다. 링크는 이 유튜브 설명란 보시면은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